전신
네,
안녕하세요.
포즈 잡으면 돼.
안녕하세요.
오늘 봉프레 타이트닝 크림을 처음 보셨는데요. 처음 보신 느낌이 어떠세요?
느낌은요, 굉장히 가벼운 느낌하고요. 저는 직장에 다니거든요. 그런데 휴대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.
그렇지.
보통 일반 화장품은 케이스가 좀 무겁고 힘들기 때문에 휴대하기가 좀 힘들거든요.
그렇지.
근데 이거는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합리적인 것 같아요.
고개 숙여. 오케이. 옆으로 한 번 더 옆모습.
느낌이요?
그래. 그렇지.
끈적이지 않고요.
그렇지.
가벼워요.
치마 살짝 잡아볼까, 옆으로?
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부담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튼살에 좋다 그랬잖아요.
오케이.
온 가족이 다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아기는 몸이나 얼굴에 발라주면 될 것 같고, 이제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발이 많이 뒤편이 갈라졌거든요.
그냥 자연스럽게. 오케이. 오케이.
그런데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이제 가방에 휴대하고 다니면서 얼굴에다도 바르고 손에다도 바르고요.
하나, 둘, 하나, 둘. 됐습니다. 또 옷 갈아입고.
순수한 화장품, 녹차 성분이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피부 보호하는 효과가 뛰어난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연 화장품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싶습니다.